깜짝 놀랐다니까? 나 사실 이거 빼꼼인데.
이거 그리다가 빼꼼이가.
그리고 이제 후다닥?
아니, 우리를 보고 있었어. 여기 언덕 위에서.
어쩌면 돌아갈 때 밥 먹고 있, 밥 먹고 있을 수도 있겠다?
밥 먹고 있겠지.
한문 쓸 줄 알아? 막상 쓰, 쓰면 또 헷갈린다, 한문이란 게.
이거는 헷갈릴 게 없어.
그게 복자야?
음, 빼꼼이 복 많이 받아 이렇게 쓴 거야.
빼꼼이 내가 그렸어.
<laughs> 내가 그렸다고 해줘. 이건 율무야.
아, 이건 돼지 같아.
율무 여기 뽀뽀뽕 한 거 요렇게 한 거야.
코가 돼지 코 같아.
꽃잎을 덮고 있는 율무. 율무도 복 많이 받아.
복 한글로 써.
복을 한글로 쓰면 그냥
복 그래. 복. 그만하자. 재밌니?
재밌어. <laughs>
봉양.
봉양.
이제 돌아가자. 드시고 계셔?
어. 맘마 먹어. 누군지 확인하고 나 한번 쳐다보더니 다시 먹는다. 아, 여기 그림 그리기 좋았어. 너무 재밌어.